I don't know who you are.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누구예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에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누구세요?
아주 유명한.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에요.
This is Sparta!
내 기분은 조용해.
이리 와, 이리 와, 이 이리 와. 와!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시작하는 블록체인 핵심 용어 프로젝트의 1탄으로 블록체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해쉬란 용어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해쉬란 무엇인가? 해쉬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끌어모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쉽게 생각을 하시면 이런 것 같아요. 맥도날드에 아침에 파는 해쉬 브라운 있잖아요. 으깬 감자를 끌어모아서 만드는 조그마한 감자 튀김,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 데이터를 끌어모아서 일정한 길이 데이터로 만들어준다라는 게 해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쉬는 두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불특정 길이의 데이터를 끌어모아서 일정 길이의 데이터로 만들어준다. 이게 블록체인에 어떠한 장점을 주냐면은 블록체인의 블록 사이즈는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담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해쉬를 통하면은 원본 길이보다 훨씬 더 작은 길이의 데이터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데이터를 블록 사이즈에 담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이점. 두 번째 특징과 이점이 뭐냐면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함축이랑 압축을 시켜준다 그랬어요. 원래 데이터를. 근데 여기에서 특별한 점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X, Y, Z라는 원본 값이 해쉬 함수에 들어가서 해쉬 값으로 나올 때는 B라는 값으로 나와요. 다시 한 번 더 X, Y, Z를 넣으면은 해쉬 값이 B라는 값이 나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원본을 일일이 검증을 하지 않아도 X, Y, Z를 일일이 다 비교를 하지 않아도 B라는 값만 보고도 아, 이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구나 라는 걸 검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의 거래 내역이라던가 이런 데이터 정보를 검증을 할 때에 훨씬 더 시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오늘은 블록체인 핵심 용어 1편으로 해쉬란 용어를 담아봤는데요. 또 다른 용어로 다가갈 테니까 저희의 블록체인 핵심 용어를 잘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면은 블록체인 기타 영상들이라던가 커뮤니티에서 하시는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초보자에 의한 초보자를 위한 사용자 중심의 블록체인 탐험기 미스터 블록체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